매일신문 2025년도 12월 7일자 기사입니다. 조진웅 은퇴에 이준석 대통령 괜찮고 배우는 은퇴하는 모순이라는 기사에 대해서 이런 것이 잘못됐다고 나는 보는 거예요. 왜 이준석이는 거기다 대통령을 갖다가 갖다 비교를 합니까? 헌법 84조가 대통령의 후보 때야 무슨 뭐 12개 범죄 무슨 5개 재판인데 그건 다 소용없다는 거예요. 후보 때야 찍고 까불었지만 대통령 당선되면 그것은 다 덮어야 되는 거예요. 그것이 이재명 대통령을 위해서 생긴 게 아니라 이 국익을 위해서 이미 생겨진 법이에요. 그게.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대통령 괜찮고 배우는 은퇴한다는 모순이 생긴다며 배우 은퇴를 선언한 조진웅 씨를 언급하며 이재명 대통령 겨냥했다. 그럼 배우하고 대통령이 같습니까? <coughs> 7일 이 대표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대통령이 되는데 음주운전, 공무원 자격 사칭, 폭행과 직기 파손, 특수공무원 집회방해죄는 문제없다는 것을 지난 6월 민주당 투표가 보여줬다며, 뭐 대통령은 헌법 84조에서 국가를 뒤집어 놓은 내란이라든지 이런 거 아니면 다 그런 거 무죄로 다 재판 중지가 되게 돼 있어요, 법이. 그것이 국익을 위해서 그렇다는 거죠. 항상 투표 결과는 국민의 가장 선명한 의사 표시기에 존중한다고 말문을 열었다. 그 법을 전공한 놈들이 이준석이, 그 헌법 84조가 왜 이재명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본래부터 그것은 국가의 유익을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. 그러나 하지만 조진웅 씨는 강간 등 혐의는 부인하고 있고 결국 폭행을 시인한 배우가 소년범 전력으로 은퇴하게 되었으니 대통령 괜찮고 배우는 은퇴해야 되는 모순이 생긴다면 이 대통령 직격했다. 나는 이렇게 이 소년범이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다른 아이들을 그렇게 때려서 그 사람의 인생을 망쳐버리고 그래가지고 이 배우로라든지 세상에 나와서 출세하면은 그런 것을 보고 지금 현재 그 학교에서 학폭이 얼마나 심해요. 이런 애들을 자기 부모들은 더 질이 나빠요. 부모들은 우리 아이가 조금 때렸는데 그까지 뭐 문제돼요? 돈으로 돈 주면 다 해결되는 거. 그리고 담임한테도 함부로 막 한다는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이런 이렇게 이번에 조진웅 사태처럼 유명한 배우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어린 시절에 이런 나쁜 짓을 한 것은 그 사람이 인생에 큰 파탄이 된다는 걸 알면 학교 폭력을 하는 가정의 부모들은 아, 학교 가서 폭력하지 마라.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거 해서 다음에 네 인생을 망치게 된다. 하지 마라. 그렇게 가르칠 거 아니에요. 요즘 부모들은 어때요? 학교 폭력에서 자기 자식이 때리면은 맞고 오지 말고 때리고 와라. 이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자기